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다이아그램의 쉴라입니다. 여러분, a moon과 the moon의 차이가 뭘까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a White House와 the White House의 차이는 뭘까요? 오늘 관사 문제 준비해봤는데요. 깔끔하게 정리해 보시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10개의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여기에다가 우리 명사, 우리 사물의 이름 잘 알고 계시죠? noun을 써봤는데요. 자, 이 명사 앞에는 이름표처럼 붙는 친구들, 우리 관사라는 친구들 있죠? 관사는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다. 첫 번째 a, 부정관사, 정해지지 않은 관사. 두 번째 정관사, 정해진 관사. 세 번째 zero article, 관사가 필요 없는 무관사. 무관사는 다음 편에서 확인해 보시도록 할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우리 a, 부정관사, 정해지지 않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자, 여기에 컵을 하나 그러는데 여러분, 한국말은 이것은 컵이다 라고 하지만 영어에서 이것은 하나의 컵이다 라고 하죠. 개수를 반드시 세워준다는 거죠. 셀 수 있는 명사에는 셀 수 있으니까 무조건 a를 붙여주는구나. 만약에 복수일 경우는 뒤에 s나 es를 붙여주죠. 여러분, 우리 a가 an으로 바뀔 때가 있죠. 어떨 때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의 발음이 모음으로 발음될 때 아이오 철자가 아니라 발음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사과는 a apple이에요? 아니면 an apple이에요? 네. a와 apple 모음 모음 충돌해서요. 중간에다 우리 자음 하나를 넣어주죠. 발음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우리 사과는 an apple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a와 an 문제 먼저 살짝 풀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한 시간이란 뜻인 hour는 여러분 H가 묵음이죠. hour. 따라서 발음은 아 사운드라서 모음, 모음 충돌 나니까 자음 하나 넣어서 발음을 편리하게 했죠. An hour 라고 하셨죠. Honest man 마찬가지로 H 발음 나지 않아서요. Honest A A, an honest man, 정직한 사람이란 뜻이죠. FBI라고 해서요. 여러분, 여기 F가 딱 나오니까요. a라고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F죠. 따라서 모음, 모음, an FBI agent, 요원을 얘기하죠. Email, 네, 두 개가 모음인 거 확인되시죠? An email, MP3, 발음 MP3죠. 따라서 모음, 모음, an MP3. 마지막 네, 예뻐서 넣었어요. Elf, 요정이죠. An elf. 문제 없으시죠, 여러분? 즉 뒤에 나온 명사가 IAO 모음으로 발음될 때 모음, 모음 충돌 나니까 중간에 자음을 하나 넣어주는구나. 발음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vowel, consonant, vowel. 자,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a는 부정관사, 정해지지 않은 관사란 의미로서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나오죠. 자, 우리 사과들은 셀 수 있어요. 따라서 an apple, an apple, an apple. 이 각각은 하나의 사과죠, 여러분. 이와 달리 the는 여러분 정관사, 정해진 관사. 첫 번째 문맥상 너도 나도 아는 사물에 대해서 쓸 때 우리 the를 쓰는데요. 자, 이 각각은 하나의 사과지만요. 너도 나도 아는 그 사과 테이블 위에 있는 거라고 한정해줬죠. 정해줬어요. 자, 이럴 때 뭘 쓴다 우리? The apple을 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사물에는 누굴 쓴다 우리? the를 쓰는구나. 첫 번째 문맥상, 두 번째 상황상, 세 번째 누구라도 다 알아. 이럴 때 the, 정해진 관사, 정관사, the를 쓰는구나.
자, 그렇다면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6번과 7번 문제 같은 문제인데요. 나 배고팠어. I was hungry. 그래서 나 사과 하나 먹었어. 여러분, 우리말에도 하나죠. 하나라는 가산성을 얘기했고요. 또 하나는 이 사과는 너랑 나랑 말하는 중에 처음 등장한 사과죠. 하나의 사과, 그리고 처음 등장한 사과에는 누굴 쓴다? 우리 a가 아니라 an을 쓰죠. 첫 번째 countable 셀 수 있고요. 두 번째 처음 등장했죠. 그래서 an apple이라고 썼어요. 그런데 그 사과가 썩었더라고. 여러분, 우리도 그 사과라고 하죠. 왜? 이미 등장한 사과를 다시 한번 얘기할 때 우리도 그 사과라고 하죠. 그 사과가 the apple. 모음 앞에서 우리 D라고 발음되죠. 여러분, 앞서 제가 질문 드렸는데요. 하얀색 집들을 설명드렸죠. 여기 하얀색 집들이 여러 개 있어요, 여러분. 다 각자가 a white house죠. A white house는 정해지지 않은 하나의 집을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the White House는 너도 나도 아는 그 집을 얘기해요. 야, 어제 우리가 본 그 하얀색 집 진짜 예쁘지 않았냐? 이럴 때 이렇게 정해진 집에는 the를 쓰는구나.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여기에 하나 더 써보도록 할게요. The White House. 자, 이렇게 여러분 대문자로 표기한 이 친구는 구별한 거죠. 미국의 하얀색 집이 뭐죠, 여러분? 백악관이죠. 자, 그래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The President, 대통령이 gave a speech, 연설했습니다. 장소를 강조할 때 at, 어디에서? 백악관에서 오늘 이란 얘기네요. 자, 그렇다면 the 대문자 White House toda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My sister, 나의 누이는 lives, 삽니다. 어디 안에, 공간을 강조한 거죠. 하얀색 집에 살아. 너랑 나랑 아는 그 하얀색 집이 아니라 그냥 정해지지 않은 하얀색 집에 살아. 그러니까 어떻게? A White House. 공원 근처에 하얀색 집에 살아. Look at 상황상 야, 저기에 있는 저 하얀색 집 좀 봐봐. 정해졌죠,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Look at the white house over there. 또 하나 a moon이 있고요. A sun이 있어요. The moon이 있고요. The sun이 있겠죠? 천문학 용어로 a moon은 위성을 뜻하고요. A sun은 별을 뜻해요. 여러분, 위성이 뭐죠, 여러분? 이렇게 여기 우리 토성 같은 데 보면 이렇게 해서 이 옆에 이렇게 이렇게 돌고 있는 많은 위성들이 있죠, 여러분. 인공위성은 사람이 만든 거고 우리 자연 위성을 위성이라고 하죠. 이러한 위성들을 뭐라고 한다? moon이라고 하는구나. 마찬가지로 우리 the earth, 지구라는 행성을 도는 위성이 있죠. 그 친구가 바로 뭐다, 여러분? The moon. 여러분도 저도 아는 그 달이죠, 여러분. 달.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주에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수많은 별들이 있는데요. 지구 옆에서 우리가 아는 그 별을 우리가 태양이라고 부르죠. 너도 나도 아는 그 별. 그래서 우리 태양은 the sun. 네, 여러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명사에는 a가 붙고 어떤 명사에는 the가 붙어. 이게 아니라 여러분, 대부분의 명사에 a와 the가 함께 붙을 수 있어요. 다만 a와 an은 첫 번째 셀 수 있는 명사에, 두 번째 여러 가지 사물 중에 정해지지 않은 것, 불특정한 사물에 붙이고요. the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둘 다 붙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친구는 특정하게 정해진 것을 강조할 때 the를 쓰는구나. 즉 a는 가산성, 정해지지 않은 하나의 사물.
The는 정해진 사물, 너도 나도 아는 그 사물에 붙이는 것이 the구나. 여러분, 그렇다면 a blue house와 the blue house의 차이가 뭘까요? A blue house는 정해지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하나의 파란색 집을 뜻하죠. 그렇다면 the blue house는 너도 나도 아는 그 파란색 집이니까 청와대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 Bye. 구조가 다다.